솔내교회 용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뉴시티교리문답 7번 문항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질문을 살펴볼게요. 7번 문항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무엇을 명하고 있습니까? 이에 대한 답변은요. 인격적이고 완전하며 지속적으로 순종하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나 자신과 같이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금하시는 것은 결코 하지 말아야 하며 하나님이 명하신 것은 늘 행해야 합니다. 이와 관련 구절은 마태복음 22장 37절부터 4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뉴시티교리문답 7번 문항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율법이 무엇을 명하는가 묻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온전한 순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온전한 순종, 참으로 부담스러운 말이죠. 그러나 우리가 이 율법이 주어진 맥락을 이해하면 이 명령이 부담스러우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당연히 가지고 있어야 할 반응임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 율법은 어떤 맥락에서 주어졌나요? 바로 은혜라고 하는 맥락에서 주어졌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신 구속의 맥락에서 주어진 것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를 보게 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속박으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죠. 너희가 내 말에 순종하고 내 언약을 지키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이후에 율법이 주어지는데 이처럼 율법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라는 맥락 속에서 주어진 것입니다. 즉 은혜라는 맥락에서 이 율법이 주어진 것이죠. 따라서 율법이 요구하는 온전한 순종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한 사랑의 반응인 것입니다. 이것은 곧 온전한 순종, 전심을 다하는 헌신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온전한 순종을 했기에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온전한 순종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이라는 맥락에서 온전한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사랑의 반응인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 온전한 순종을 할 수 있냐는 거예요.
우리는 온전한 순종을 할 수 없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새 언약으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31장은 하나님께서 율법을 그분의 백성의 마음에 기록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36장은 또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법을 행하게 하리니. 자, 이 예언된 언약의 약속의 말씀은 하나님이 다윗의 자손에게서 나올 약속의 왕을 통해서 계획하신 새 언약과 연결됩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은 이 약속의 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구약 성경에 예언되었던 다윗의 자손으로부터 나올 약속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이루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히브리서 2장을 보게 되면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우리 인간의 대표로 하나님의 율법에 온전히 순종하시고 모든 죄인이 치러야 할 죽음의 형벌을 대신 지시고 율법을 성취하셨습니다. 복음은 자신이 하나님의 율법, 언약을 깨뜨린 죄인임을 고백하고 그 죄에서 돌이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죄를 용서받고 예수님의 온전한 순종이 그들의 것으로 간주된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승천, 성령의 보내심은 구약에 예언되었던 새 마음과 새 영을 주시겠다는 새 언약의 성취를 알리고 있습니다. 율법이 요구하는 것을 성취하게 해줄 유일한 소망은 새 언약에서 약속된 거듭남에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 생명을 얻고 거듭난 사람은 하나님의 율법에 기꺼이 순종할 수 있는 보혜사 성령님을 선물로 받는 것입니다. 이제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우리에게 온전한 순종을 명령하죠. 그러나 우리는 율법에 순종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셨죠. 그분은 율법의 마침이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은 자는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보혜사 성령을 선물로 받습니다. 이 율법은 구원을 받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오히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받은 그 은혜에 사랑으로 반응할 수 있는 그 길을 가리키는 이정표와 같은 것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8번 문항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